주병진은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를 통해 세 번의 맞선을 모두 마쳤고 최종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어떤 여성을 선택할지 끝까지 치열하게 고민했고 최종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김규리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았고 일단 애까지 딸린 돌싱이라 선택하지 않고 최지인과 신혜선을 고민하던 주병진은 최지인에게 애프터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 최지인은 칠십구 년생으로 임신은 어렵겠지만 가장 젊고 학벌이나 집안 하나 빠지는 것이 없고 심성도 참한 여성이었는데요. 그런데 주병진은 동안 외모에 놀랐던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를 선택하지 않았는데 도대체 김규리에게는 어떤 숨겨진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요? 많은 시청자들이 주병진의 진심을 보고 응원하기 시작했는데 가장 외모로 주병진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맞선녀는 세 번째 김규리였죠. 주병진의 얼굴에서도 웃음기가 가득했지만 뭔가 촉을 느꼈는지 혹시 결혼한 적이 있냐고 골프를 치던 중에 물어보는데 벌써 이혼한 지 십칠 년이란 말에 놀라는 주병진은 리얼로 당황한 모습이었는데 주병진은 자녀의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이라는 걸 듣고 한 번 더 당황한 듯했죠. 딸은 스물아홉 살, 아들은 스물다섯 살이라니 내년이면 딸이 서른인데 본인 시집가는 거보다 딸 시집가는 게 더 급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골프를 얼마나 치러 다녔으면 맞선 날 고르고 고른 옷이 하녀 복장인가요? 골프 후 식사를 하기 위해 옮긴 자리에서 김규리는 주병진에게 제가 자녀가 있고 돌싱이라서 실망하셨죠? 라고 당연한 걸 물어보는데 그럼 본인 아들이 사업에 성공해서 오백억 자산가가 되었는데 어디 가서 애들 딸린 이혼녀를 데리고 오면 좋다고 받아들일 건가요? 주병진은 아니요, 실망보다도 많이 놀랐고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좀 부담되는 건 사실이죠. 그런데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의 자녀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부담스러운 건 습관적으로 느끼는 건데 사실 본심은 아직 모르겠어요 라고 답하죠. 자식은 부부를 이어주는 끈이 되지만 재혼 부부의 자식은 부부를 끊어놓는 가위가 되기도 하는데 김규리는 아들, 딸을 의식했는지 자신에 대해 전혀 모르고 나온 것 같아 좀 당황했다면서 사실 자신의 자녀를 못 받아들이면 아예 시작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하자 오늘 맞선에서 많이 놀란 주병진은 또 놀랍니다. 주병진은 부담되는 게 사실이라고 하면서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의 자녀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하지만 자신의 아직 본심은 모르겠다고 말했는데 사실 솔직한 심정이었을 텐데 돌싱도 내키지 않는데 애가 둘이라니 나중에 죽으면 재산은 고스란히 아들, 딸에게 상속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리고 맞선 당일에 설마 했던 맞선녀가 이십 대 후반에 아들, 딸이 있는 돌싱인 줄 상상도 못했을 테니까요. 처음 카페에서 얘기할 때는 이혼녀라고 밝히지도 않고 모든 게 석연찮은 면이 많았죠. 세 번째 맞선녀로 나온 김규리는 삼십 대에 동안 미모로 한눈에 주병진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그녀의 충격적인 과거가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의 엄청난 비난과 비판을 받고 있는데 주병진 씨가 사업을 오래 해서인지 맺고 끊는 게 분명하고 꽃뱀에 한번 물려서인지 리스크 관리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주병진이 맞선 상대자로 한 가지 조건을 고른 것은 자녀가 없어야 한다였는데 결혼정보회사가 사기친 것이 아니냐는 말들이 나오면서 주병진의 실망한 눈빛이 역력했는데요. 그에 반해 주병진이 애프터 신청을 한 첫 번째 맞선녀 화가 최지인은 마치 이영애를 닮은 아름다운 외모의 하얀 피부, 게다가 작가라는 직업까지 비단 주병진뿐만 아니라 보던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훔쳐갔었죠. 과연 주병진이 선택한 최지인 작가는 어떤 사람인지 프로필을 살펴보면 그녀의 직업은 앞서 말한 대로 화가로 현재 작가로서 다양한 전시회와 강연을 이어가고 있으며 학교는 숙명여자대학교 미술대학교를 졸업하고 숙명여대 교육대학원에서 미술교육을 전공했는데요. 특이한 이력은 과거 아나운서 경력이 있다는 점인데 현대자동차그룹 아나운서 등 이천삼 년부터 방송활동을 시작했으며 엠비엔 저녁 다섯 시 뉴스와이드 등의 뉴스 프로그램과 저녁 열 시 라디오 프로그램도 진행했을 정도로 꽤나 오랫동안 방송계에 몸을 담았죠. 미술 전공을 살려 아름다운 티비 갤러리라는 미술 재테크 프로그램도 진행한 바 있는데 지금도 아름답지만 과거 뉴스를 진행했던 모습을 보면 단아한 매력에 지적인 미까지 더해져 멋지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 그래서일까 화가로도 유명하지만 최지인 아나운서로 그녀를 기억하는 이들도 많은데요. 특히나 최지인은 아나운서 경력을 살려 이천칠 년엔 한국 아나운서 아카데미 강사, 이천십삼 년엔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 방송진행작과 전임교수 겸 학과장을 역임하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신한대학교 언론학과 겸임교수로도 재직한 그야말로 능력녀죠. 동시에 화가로서의 활동도 병행했는데 이천십삼 년 한국미술상 청년작가 상을 받을 정도로 화가로서의 능력 역시 인정받았고 이후 서울아트쇼에서 개인전을 열었으며 이천십사 년도엔 각종 개인전에서 호평을 받으며 승승장구합니다. 해외 굴지의 전시회에도 초청을 받을 정도로 알아주는 작가인데 최지인의 시그니처는 날개로 신화조화 시리즈에서 새 그림과 모란도, 날개단 인형, 십이지신 인형 등의 작품 활동으로 날개 작가라고도 불리죠. 이후에도 매년 일, 이 회 개인전을 열며 꾸준히 그림을 이어가고 있으며 거울의 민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으로 싱가포르 아트페어에서 이천십팔 년 거울 그림을 완판한 이후에도 내는 작품마다 완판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또 유튜브 대세에 맞춰 유튜브도 운영 중인데 이천십육 년 유튜브 아트지인 티비를 시작하여 아나운서의 음성으로 그림을 소개한다는 콘셉트로 넓게는 대중문화 전반을 소개하는 방송을 목표로 운영 중이죠. 게다가 집안도 좋은데 최지인의 아버지는 장군 출신 씨이오 최광준으로 전 하이트진로 부사장이자 석수와 퓨리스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현재는 플루티스트 수필가로 활동 중인데 아버지가 최광준 전 대표라는 소식이 알려지며 미모, 집안, 재력, 능력까지 모든 걸 갖춘 완벽한 맞선녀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주병진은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보다 조건이 좋았던 첫 번째 맞선녀 최지인, 두 번째 맞선녀 신혜선과의 맞선 데이트를 마치고서 애프터 신청을 모두 보류했는데, 그렇다면 주병진은 왜 두 여성과의 데이트를 마치고서 애프터를 보류를 했던 것일까요? 주병진이 첫 번째, 두 번째 맞선을 보고서 보류를 한 이유는 무엇보다 진심으로 맞선에 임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십 년을 넘게 사랑 자체를 안 하다 보니 더욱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고 모두 괜찮은 사람이기에 더욱 신중하게 하려는 거였죠. 주병진은 상처가 많은 사람이라 방어적이고 마음을 여는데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데 그 역시 이런 상황을 처음 접하고 괜스레 죄짓는 느낌이 들었다며 애프터 신청에 선뜻 결정을 못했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주병진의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가 직업이 수산업이라고 했지만 거짓말로 들통났는데 반연예인으로 콩국물을 팔고 있음이 폭로글에 의해서 밝혀졌죠. 방송에 많이 나온 일반인 연예인으로 분류되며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몸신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나왔는데 삼십 년째 이십사 인치 허리를 유지한다는 동안 아줌마로 출연해 나이 오십사 세의 동안 시크릿은 콩국물이라며 인스타에 홍보하고 있으며 직접 판매를 하고 있는 파리피플이었는데요. 인스타 팔로워 팔 점 삼만 명으로 준수한 편이며 나는 몸신이다, 슈퍼동안 대회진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었고 본인 스스로 디지털 크리에이터로 소개하고 있는 진정한 파리피플이었죠. 김규리는 시니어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으며 콩국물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인스타에는 지난 과거 실체 사진들도 공개를 했는데 자신이 이뻤던 화려했던 시절의 모습을 공개하며 지금도 시니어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 어디에도 수산업을 했다는 흔적이 없었습니다. 결혼정보회사와 티비엔 제작진이 이것을 몰랐을 리 없었을 것인데 아무리 시청률이 급하지만 이렇게 진정성 없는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를 기만하다니 화가 났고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했는데요. 그런데 주병진은 첫 번째, 두 번째 맞선녀에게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세 번째 맞선녀에게 엄청난 관심과 호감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삼십 대 아니세요? 라고 묻는가 하면 나이차가 많이 날 수 있다는 것을 걱정하기까지 했죠. 재산이 오백억 원 이상인 주병진에게 치명적인 외로움이 찾아왔는데 외로움에 지친 주병진에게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는 완전 동안녀로 호감을 사기에 충분했고 일단 이쁩니다. 남자는 이쁜 여자에게 먼저 호감이 생기죠. 이후 대화를 해가면서 지성미가 있다면 결혼까지 생각해본다 할지라도 알파남들과 결혼하는 여자들은 얼굴만 이뻐서는 안 되고 지성과 미모가 있어야만 주병진 같은 알파메일들과 결혼할 수 있다는 것이 상식인데요. 현재 주병진은 세 번째 맞선녀의 진짜 직업과 폭로글을 접했을 것인데 호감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한데 한번 꽃뱀에게 당하고 엄청난 충격에 빠졌던 주병진. 일단 진짜 실체 직업을 속이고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나온 것으로 추측되는 세 번째 맞선녀 김규리는 만나지 않기로 했는데요. 칠십 대로 접어드는 주병진이 설령 김규리와 결혼을 한다고 해도 이세를 갖기는 어려운 현실에서 나중에 죽었을 때 평생 피땀으로 일궈온 거액의 재산이 김규리와 두 자녀에게 고스란히 상속되는 바보 같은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병진은 과거 한 꽃뱀으로부터 크게 당했던 적이 있기에 사람을 두려워하고 사랑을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주병진은 현재까지 총 세 번의 맞선을 진행했는데 어떤 최종 선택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